어? 구루미.
환이의 고민, 구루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
구루미.
그러니까 아이를 키울 자신이 없는 거지.
아니야! 난 지금 태어나게 될 아기가 아니라 부모한테 불만이 있는 거라고!
자녀 교육 문제는 누구든지 처음엔 다 힘든 법이야.
구루미.
그건 환이만의 문제가 아니니까 걱정 마. 끄.
지금 일부러 못 들은 척하는 거 누가 모를 줄 알아?
환이한테 도움이 될지 어떨지 모르지만 괜찮을 걸 가지고 왔어.
그래, 보자고.
이거야.
으아! 너 이 아기 어디서 유괴해왔어?
육아를 미리 연습할 수 있을 거야.
부탁이니까 제발 나하고 얘기 좀 해! 나 참 어디 사는 누구나 아이야. 어? 그러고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가만, 이 곱슬머리가 누구하고 많이 닮은 듯한... 까꿍! 엄마! 엄마! 엄마 없어요?
나 불렀니?
누가 너만이야! 그런데 정말 그런 거야? 엄마 맞아?
오늘은 아줌마가 좀 젊어 보이지?
젊은 정도가 아니잖아! 어떡하지? 이런 상황을 양호 선생한테 어떻게 설명하면 좋으냐고!
양호 선생이라면 여기 있어.
어? 왜?
두 사람 다 환이가 다시 키워봐.
아, 가만히 있어봐.
왜 그래?
엄마가 이렇게 되면 뱃속의 아기는?
아, 깜빡했다.
아,
괜찮아, 걱정 마. 잘만 키우면 내일이라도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아기가 그렇게 빨리 크는 줄 알아?
자,
어? 이게 뭐야?
이렇게 하고 시작 단추를 눌러.
아, 게임!
이 게임은 체력, 학력, 기품, 매력, 애정 이런 걸 잘 조합해서 훌륭한 부모로 키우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넌 뭐야?
죄송합니다. 인사가 늦었네요. 이 게임의 안내 맡고 있는 구름이에요.
이름은 똑같아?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마. 게임 시작.
좋아, 게임이라면? 어? 이 표정은 뭐지?
이 표정은 기분이 아주 좋지 않다는 표시예요.
기분?
보세요, 여기.
어, 바닥이다! 점점 더 내려가고 있잖아!
뭐해, 서둘러. 빨리 어떻게든 손을 써봐.
좋아. 어? 어?
뭐해, 빨리, 빨리.
아, 대체 어떻게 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거냐고!
직접 아이들 기저귀를 갈아준다든지 분유를 먹여준다든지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게임을 하는 의미가 없잖아! 아, 겨우겨우 잠들었다. 구루미, 두 사람 원래대로 돌아가긴 하는 거지?
내일이면 틀림없이 성장해 있을 거야.
어?
어?
빠빠.
어?
우와, 애들이 벌써 말을 하는데 그새 많이 자랐어.
그래봤자 얼마 안 자랐잖아.
구루미는 성장할 거라고만 했지 원상태로 돌아갈 거라고는 말 안 했어. 그보다도 봐.
어? 서둘자리면 지각이다!
집에 혼자 놔두면 자립심은 싹 트겠지만 애정 수치가 내려갈 텐데 그래도 돼.
어, 그새 또 자랐다.
저 환이, 이 애들 어디서 왔어?
어? 어? 아, 그러니까 친척 아이들이야.
꼬마야, 너 이름이 뭐야? 웨다. 크라이브.
어?
뭐?
어떡하지? 이러다가는 의심받는 거 둘째치고 잘못하면 두 사람이 부모라는 것도 들통나겠다.
요즘은 친척하고 같은 이름도 지어주나 보지. 그러게.
아,
아무튼 기억하기 쉬워서 좋은데? <laughs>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그런 일이 있을 리가 없잖아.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상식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다 그 소리를 해도 구루미 넌 그 말할 자격 없어. 두 사람을 학교에 데리고 오길 정말 잘한 것 같다. 다들 알아서 잘 보살펴주잖아.
옛날 옛날에 어느 마을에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그냥 놔둬도 괜찮겠어.
어?
봐봐.
와, 내가 만든 옷이 웨다한테 딱 맞는다.
요즘 애들은 잠깐만 눈을 떼도 저렇게 된다니까.
그새 저렇게 자랐단 말이야? 10분 정도밖에 눈을 안 뗐는데?
봐봐, 환이가 기울인 애정의 결실을 맺어서 벌써 저렇게.
그치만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맞아, 양호 선생도.
크라이브라면 아까 나갔는데.
애들하고는 유치해서 못 놀겠다고 건방을 떨더니 그냥 나가버렸어.
뭐?
방임 주인 때에 따라서 애들을 비행으로 치닫게 하지.
비행이라니. 양호 선생이 아무리 커봤자 내 또래 정도밖에 안 될 텐데.
요즘은 비행 청소년 연령도 낮아지고 있다지 아마.
뭐?
이대로 그냥 모른 척 내버려둔다면 나중에 사회적으로 커다란 문제가 될 만한 사건을 일으킬지도 몰라.
환이, 지금쯤 뭘 하고 있을까? 환이! <laughs> 환이! 정말 그 나이에 비행을 저지른단 말이야? 아니야, 우리 앤 그럴 리가 없어. 하지만 정말로 이상한 길로 빠져서 한심한 어른으로 성장한다면? 그래, 리셋하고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 이런 짓을 두 번씩이나 하고 싶질 않다고. 나 참 대체 어디로 사라졌지? 아, 저 실례합니다.
아? 뭐야, 무슨 불만이라도 있어?
이 정도로 끝나서 정말 다행이다. 아니지, 안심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그만둬! 그거 오토바이 누구 거야?
누구 거면 어때? 아빠하고 상관없으니까 신경 꺼.
부모한테 그런 버릇없는 말을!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대지 마! 어? 이건...
너 딱 걸렸어! 남의 스쿠터에다 무슨 짓을 한 거야, 이 빌어먹을 녀석아! 아니, 뭐 터진 모양인데 지옥으로 단번에 날려주마!
어머니, 보고 싶었어. 얼마나 찾았다고.
어때? 폭력이 얼마나 부질없는 건지 이젠 너도 잘 알았겠지.